최근 들어 아파트와 주택가에 벌떼가 출몰했다는 소방 신고가 늘고 있습니다. 실제로 벌집 관련 소방 출동 대부분이 7월에서 9월 사이 집중되는 편인데요. 늦여름에서 초가을까지 기승을 부리는 벌떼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송원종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시 소방재난본부는 지난 7월 한 달간 벌집 관련 안전조치 출동이 작년보다 57%가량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벌은 높은 기온에서 활발하게 번식하기 때문에 이번 여름 전국을 강타한 무더위는 벌집 형성을 위한 최적의 조건이었던 셈.
올해는 날씨가 덥다 보니까 그 여름철과 가을철에 벌들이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전년도는 이제 비가 좀 많은 장마 기간이 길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작년에 비해서는 그 벌들이 출몰이 많고 그에 따라 신고도 많았고 저희 활동도 많았습니다.
최근에는 산이나 도로보다 아파트 등 주택가 도심 지역에 벌떼가 출몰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주택가의 음식물 쓰레기나 단지 내 조성된 화단에서 양분을 공급받기 좋기 때문입니다. 지난 13일에도 서초구 모 아파트 베란다에서 벌집이 발견돼 소방이 출동하기도 했습니다. 벌집이나 벌떼가 주변 사람들에게 위협이 될 수 있는 장소에서 발견된다면 신속한 119 신고가 권장됩니다. 또 만에 하나 벌에 쏘였다면 빠르게 벌침을 제거하는 게 중요합니다.
벌침이 남아있으면 그거를 제거해 주셔야 돼요. 근데 이제 보통 핀셋 같은 것보다는 이제 약간 뭐 신용카드 같은 납작하고 딱딱한 걸로 이렇게 밀어서 긁듯이 해주시면 가장 잘 제거가 되고요. 그 이후에는 그 부위를 세척하고 얼음찜질을 하시면 부종이랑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무더위로 인해 작년에 비해 늘어난 벌떼 안전 문제. 다가오는 추석 명절 벌초 작업 시에도 벌 쏘임 사고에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HCN 뉴스 송원종입니다.